자, 기대값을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1, 2, 3, 4, 5, 6. 자, 그러면 변수를 1, 2, 3, 4, 5, 6이라고 두고 각각의 확률을 구하겠습니다. 각각의 확률은, 자, 1이 나올 확률은 6분의 1이죠. 2가 나올 확률 6분의 1, 3이 나올 확률 6분의 1, 4가 나올 확률 6분의 1, 5가 나올 확률 6분의 1, 6이 나올 확률 6분의 1. 자, 이제 기대값을 구하겠습니다. 기대값은 어떻게 구하는 겁니까? 기대값은 변수 곱하기 확률의 합! 자, 이제 변수 곱하기 확률 플러스 변수 곱하기 확률 플러스 쭉 가면 마지막에 변수 곱하기 확률, 이거의 합이 바로 기대값입니다. 기대값. 자, 6분의 1로 빼낼까요? 그러면 1, 2, 6까지 더하는 거네요. 그러면 6분의 1 곱하기 얘는 뭡니까? 1부터 6까지 합은 어떻게 돼요? 1부터 6까지 합은 2분의 n, n 플러스 1이죠. 자, 약분해서 답은 2분의 7 이라고 쓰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됩니다를 한 번 더 할게요. 1부터 n까지 합 한번 볼까요? 1부터 n까지 합은 2분의 n, n 플러스 1이죠. 지금 1부터 6까지 합이라서 여기다가 6, 6 집어넣고 푼 겁니다. 자, 1부터 6, 1부터 n까지 합은 2분의 n, n 플러스 1을 사용하면 됩니다! 자, 10x-1의 기대값을 구하라고 하네요. 평균을 구하라고 합니다. 그러면 얘는, 자, 여기 보세요. Ax 플러스 b의 기대값을 구하면 어떻게 됩니까? a는 앞으로 나오고요. b는 그냥 더하죠. 자, 얘를 사용하겠습니다. 그러면 10은 앞으로 나오고, 그리고 기대값 마이너스 1 추가하겠습니다. 자, 그럼 얘는 어디서 구하죠? 왼쪽에 있는 확률 분포 표에서 구해야겠죠. 자, 합계는 확률의 합은요. 확률의 합은 항상 1입니다. 그러면 다 합해서 1이 되려면 A 값이 나오겠죠. 다 합해서 1이 되려면 얘는 10분의 4고요. 얘는 10분의 2. 그리고 얘는 10분의 3이니까 천상 A는 10분의 1이 되겠습니다. 10분의 1. A는 10분의 1이 돼야 합해서 1이 되겠죠. 자, 지금부터 기대값을 구하겠습니다.
기대값을 구하면, 자, 변수 곱하기 확률 플러스 변수 곱하기 확률 플러스 변수 곱하기 확률, 요거는 10분의 4로 하겠습니다. 플러스 변수 곱하기 확률, 쟤는 10분의 2로 하겠습니다. 자, 분모는 10이니까 10분의 1로 빼내고요. 여기는 1이 남고요. 첫 번째, 여기는 2, 3은 6, 6이 남고요. 세 번째, 3, 4, 12가 남고요. 마지막으로 4, 2, 8이 남습니다. 자, 그러면 요거 10 똑바로 쓰고요. 10. 자, 얘를 계산하면 어떻게 됩니까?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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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하면 20, 27이네, 27. 그러면 10분의 27이 되겠습니다. 10분의 27. 자, 여기다 10분의 27을 집어넣으면 10분의 27 마이너스 1 약분하고 빼면 26 이라고 쓰면 됩니다. 자, x의 확률 질량 함수가 나왔습니다. 요거를 해석해 보면요. 자, 80번 시도를 했어요. 80번 시도했을 때 일어날 확률이 4분의 3인 겁니다. 일어날 확률이 4분의 3. 80번 시도했을 때 일어날 확률이 4분의 3입니다. 그 일어나지 않을 확률은 4분의 1이 되겠네요. 80번 중에 X번은 일어났고 80-X번은 뭐 꽝이 됐습니다. 성공할 확률, 실패할 확률, 아니면 일어날 확률, 일어나지 않을 확률. 자, 그러면 이항분포를 사용하면 되겠네요. 자, 그럼 여기에서 평균은 어떻게 됩니까? 평균은 어떻게 됩니까? N 곱하기 P죠. N 곱하기 P. 그러면 N이 80이고 일어날 확률이 4분의 3이니까 약분해서 60이 되겠습니다. 60. 평균은 60이 되겠습니다. 자, 분산은 어떻게 될까요? 분산. 자, 분산은 N 곱하기 P 곱하기 Q가 되겠죠. 일어날 확률, 일어나지 않을 확률. 자, 80번 시도했어요. 80번. 그리고 일어날 확률이 4분의 3. 일어나지 않을 확률이 4분의 1. 자, 그럼 요거 계산한 건 방금 60이라고 했죠. 여기다 4분의 1을 곱하면 답은 15라고 쓰면 됩니다!